요즘 개인기 있어요?
몇 년째 우려먹는 건데 황정음 선배. <laughs> 진짜 어디 가서 그러지 마요. 완전 어이없어. 어이없어. 윤도현 선배. 다음 주 병만족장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? 민망해.
가장 좋아하는 노래.
신해철 선배님의 일상으로의 초대예요. 내게로 와줘 내 생활 속으로. 가사가 요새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진짜 사랑을 막 해보셔가지고 쓰신 그런 느낌이잖아요. 또 요새 감성적이 돼가지고 너무 좋아요.
영지가 요즘 가장 많이 하는 말.
강아지 이름 부르는 거. 제 우주인데 이름이 우주야 이러면 안 오거든요.
로또에 당첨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거.
주위에 물어보니까 잠수 타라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네, 제가 갑자기 뭐 사라지거나 갑자기 산속으로 들어갔거나 하면 그런지 아세요.